무료 AI 툴 정말 매력적이죠. 그런데 이거 아셨나요? 상업적 사용 금지, 모르고 쓰면 나도 모르게 법적 문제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료니까 당연히 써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무료니까 문제 없겠지 하고요. 하지만 무료와 상업적 사용 가능은 다릅니다. 예를 들면 무료 툴이라도 개인 사용만 허용하고 비즈니스나 상업적 용도는 제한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예시를 들어볼까요? 어떤 무료 디자인 툴은 개인 포트폴리오엔 괜찮지만 쇼핑몰 제품 상세 페이지에 쓰면 규정 위반입니다. 어떤 AI 음성 생성기는 유튜브 영상이나 광고에 사용하면 라이선스 위반이 되는 경우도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무료 제공은 사용자 풀을 넓히려는 거고 상업적 사용은 별도의 라이선스 계약이 필요한 거예요. 모르고 쓰면 수익금 환수, 경고 조치, 심하면 손해배상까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툴마다 이용 약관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상업적 이용 가능 여부를 꼭 체크하세요. 필요한 경우 유료 라이선스로 전환하는 게 안전합니다. 무료지만 대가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공짜는 없습니다. 조심하고 사용하세요.